안녕하세요, 파이어입니다. 오늘은 닭리코로 플레이할게요. 첫 번째 판. 상자가 많네요. 콜트부터 잡을까요? 달걀을 발사하네요. 내가 못 얻은 제시스킨을 잡을게요. 그 다음 포코랑 보가 보이네요. 와, 아프다. 스타파워 때문에 살았네요. 다 잡아보고 싶네요. 병아리 공격. 오 죽을 뻔. 안돼. 다음 판입니다. 오상자가 많지만 도망갑니다. 공 채웠어요. 나이스. 연속 공 뭐야. 체력부터 채워주고. 아, 공 날렸어요. 한 명 어디 있지? 저기 있네. 도망가지 마요. 닭리코는 임팩트가 이쁘네요. 비잡고 싶은데. 나우시. 한 명도 어디 있지? 선방 필승 먼저 때려야 해. 이거지, 먼저 때리면 이긴다. 포탈이 많네요. 잘하면 이긴다. 근데 왜 살았지? 일 등 가능하나? 오그래도 삼 등. 상자가 많네요. 저는 도망갑니다. 궁만 채우면 이겨요. 잡아야 해. 아. 안 좋은 자리에 걸리네. 일 초 컷. 핫존으로 왔어요. 일단 피했어요. 여기서 존버탑니다. 여기서 기다립니다.
드디어 팽오네. 잡고. 일단 여기 점령했어요. 하필 여기 부활하네. 가젯으로 버티고 잡기. 나이스 점령. 이제 가운데 점령하자. 포탈 타고. 이제 여기 점령합니다. 이길 수 있어요. 팽이왜 여기서 나와? 나이스 여기에 부활. 이거거든. 이번에 미로맵이네요. 저한테 좋은 맵이네요. 깜짝아. 깜짝 놀랐네. 타라 가젯 썼고. 아무도 없네. 깜짝이야.
자, 여기까지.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봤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끝.